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성경에 아슬아슬하게 들어가지 못한 책이 있다면 어떨까 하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헤르마스의 목자가 바로 그런 책입니다. 정말 한때는 성경의 일부로 여겨질 뻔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가졌던 책이죠.
2세기 당시 특히 동방교회에서는요, 이 책을 거의 성서 정경의 일부처럼 여겼어요. 그만큼 신뢰도가 높았다는 거죠. 수많은 초기 기독교 지도자들이 이 책의 내용을 인용했을 정도로 그 인기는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자, 그럼 이 책이 왜 그렇게 특별했는지 그 신비로운 상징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작품은 5개의 환시, 12개의 계명, 그리고 10개의 비유, 말 그대로 거대한 상징 덩어리, 즉 알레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아주 중요한 상징이 바로 이 노파입니다. 이 노파가 누구냐? 바로 교회를 상징해요. 근데 왜 젊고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라 나이든 노파의 모습일까요? 책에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교회가 모든 것에 앞서 창조되었고 세상이 교회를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계획에서 가장 먼저 존재했다는 그 깊은 연륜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드디어 이 책의 제목이기도 한 목자가 등장하는데요. 그의 정체는 바로 회개의 천사입니다. 주인공인 헤르마스의 남은 인생을 올바른 길로 이끌기 위해 특별히 파견된 아주 거룩하고 중요한 존재인 거죠.
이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상징은 바로 이 건설 중인 탑이에요. 이 탑은 교회를 의미하고요. 탑을 쌓는 데 쓰이는 돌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 같은 신자 한 명 한 명을 뜻합니다. 모든 신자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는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모든 환상과 상징들이 말하려는 핵심 메시지는 대체 뭐였을까요? 그건 바로 당시 교회가 마주했던 아주 심각한 질문에 대한 답이었습니다. 세례를 받은 신자가 또 죄를 지으면 과연 용서받을 수 있는가 하는 정말 어려운 문제였죠.
자, 여기에 대해 헤르마스의 목자는 아주 급진적이면서도 굉장히 엄격한 해법을 내놓습니다. 세례를 받은 후에는 회개할 기회가 딱 한 번뿐이라는 겁니다. 단 한 번이요. 이 주장은 당시 신앙 논쟁에서 아주 독특한 위치를 차지했어요. 한쪽에서는 세례 후 지은 죄는 절대 용서 못 받는다는 극단적인 입장이 있었고, 다른 쪽에서는 언제든 회개하면 된다는 좀 더 관대한 입장이 있었죠. 헤르마스의 목자는 그 양 극단 사이에서 단 한 번의 기회라는 제3의 길을 제시한 셈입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는 신학적인 내용을 들여다보면 오늘날 우리가 보기엔 꽤 낯설고 독특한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기독교 교리랑은 조금씩 다른 점들이 눈에 띄거든요.
예를 들면 이 책에서는 예수나 그리스도라는 말을 직접 쓰지 않아요. 대신 하느님의 아들이라거나 영광스러운 천사 같은 표현을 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 사건이나 부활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이 문장이 이 책의 독특한 신학을 좀 엿볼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걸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런 식이에요. 원래 상속자는 성령이었는데 하느님의 아들이 종으로서의 역할을 너무나 완벽하게 수행해서 그 공로로 성령과 함께 공동상속자가 된다는 조그만 복잡한 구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학적으로는 좀 독특한 점들이 있었지만 이 책이 수백 년 동안 사람들에게 널리 읽히고 사랑받았던 진짜 이유는 사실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공동체 생활과 윤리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가르침 때문이었죠. 이 책에서는 교회의 탑, 기억나시죠? 그 탑을 제대로 세우려면 7가지 덕목이 꼭 필요하다고 말해요. 바로 믿음, 절제, 진실, 결백, 거룩함, 이해, 그리고 사랑입니다. 재밌게도 이 7 덕목을 각각 7명의 여인으로 의인화해서 보여주기도 합니다. 특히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관계에 대한 가르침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부자는 물질은 많지만 영적으로는 가난해서 기도에 힘이 있는 가난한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반대로 가난한 사람은 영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살아가려면 부자의 물질적 도움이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채워주는 그런 공생관계를 굉장히 강조한 거죠.
바로 이런 실천적인 윤리 가르침 때문에 헤르마스의 목자는 수백 년 동안 생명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초기 기독교 지도자들이 이 책을 인용했고 심지어 중세 시대까지도 신자들이 꼭 읽어야 할 필독서로 널리 사랑받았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개인의 신앙생활이나 윤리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정말 영감을 주는 훌륭한 책이라고 모두가 인정했지만 교회의 공식적인 경전, 즉 성경의 일부가 되기에는 조금 부족하다고 최종적으로 판단된 것이죠. 결국 이 한 권의 오래된 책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아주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뭐든 쉽게 용서받고 수많은 기회가 주어지는 세상 속에서 진심을 다한 단 한 번의 변화의 기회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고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를 돕는 그런 공동체는 오늘날 가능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